옛 조선시대 선비의 고장으로 이름난 경상도 안동의 한적한 마을에 몰락한 양반 가문의 후손인 이진우라는 젊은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진우는 어릴 적부터 신동이라 불릴 만큼 총명하여 15 어린 나이에 진사시험에 합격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참으로 경사로다. 이진사 댁에 드디어 볕들 날이 오겠구먼.
그러게나 말이에요. 저리 늠름하니 분명 나라의 큰 기둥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진우가 20살이 되던 해에 부모님 두 분이 연이어 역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루아침에 고아가 된 진우는 부모님의 3년상을 홀로 치르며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 사람아, 어서 기운을 내게. 자네가 이리 슬퍼하고만 있으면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나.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위로와 도움 덕분에 진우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대과 시험 준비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나 과거 급제의 길은 멀고도 험했습니다. 진우는 연이어 낙방의 쓴잔을 마셔야 했지요. 그렇게 10년이라는 세월이 덧없이 흘러 어느덧 그의 나이는 33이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유지를 받들겠다 시작한 일인데 이게 대체 무슨 꼴이란 말인가. 이제는 책을 들여다보는 것조차 두렵구나.
냉혹한 현실 앞에 그의 영혼은 점점 피폐해져 갔고 살고자 하는 의욕마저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입신양명은커녕 혼례를 치르기에도 늦은 나이가 되었음. 이리 앞이 캄캄한 책만 붙들고 있는 것이 무슨 허송세월인가.
그날도 진우는 낡은 책상 앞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째 책장은 넘어가지 않았고 그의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허공을 맴돌았죠.
내 주제에 무슨 과거 급제란 말인가. 다 그만두고 이 지긋지긋한 미련을 이제는 버려야겠다.
피를 토하듯 중얼거린 그는 남은 생을 조선 팔도를 유람하다가 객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주섬주섬 괴나리 보찜을 싸던 그의 뇌리에 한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집안의 유일한 여종, 연화였습니다. 연화는 지난 10년의 세월 동안 묵묵히 그의 곁을 지키며 뒷바라지를 해주었지요.
사람으로 태어나 지킬 것은 지켜야 하는 법, 아무리 천한 여종이라 한들 그 은혜를 잊고 떠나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연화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진우의 집으로 들어와 진우의 부모님을 친부모처럼 따랐고 진우를 친오라비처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화에게 작별 인사는 해야겠다.
이웃의 박과부 댁에 삭바느질감을 받으러 갔을 것이라 짐작한 진우는 곧장 이웃집으로 향했습니다.
아이고, 이진사 댁 선비님이 아니십니까?
송구스럽소.
어휴, 그 아이 말이오. 삭바느질을 마치자마자 읍내로 나갔다오.
박과부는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연화 그 아이, 참으로 지극정성이오. 삭바느질만으로는 선비님 보양식을 챙겨드릴 수 없다며 읍내 주막에서 허드레실까지 더 하겠다고 하더이다.
진우는 급히 발길을 돌려 읍내로 향했습니다. 읍내 주막에 다다르자 정말로 연화가 손님들에게 술과 음식을 나르고 있었습니다.
연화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선비님. 어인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곧 해가 지면 돌아갈 터인데.
삭바느질에 주막일까지 하다니 내 몸이 축나겠다. 힘들지 않느냐?
에이, 힘들긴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뭐라고, 내가 이리 고생을 한단 말이냐?
그러자 연화가 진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무슨 말씀을 그리하십니까? 저를 거두어 주신 선비님 부모님의 은혜를 어찌 다 갚겠습니까? 저는 그저 선비님께서 잘 되시는 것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울먹이는 연화를 보며 진우의 마음도 아려왔습니다.
고맙구나, 연화야. 네 은혜를 내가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
아, 소원이 한 가지 더 있긴 합니다. 어릴 적 헤어진 언니 얼굴이나 한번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연화의 따뜻한 위로에 세상을 등지려던 진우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진우는 마당 한편에 쌓여있는 장작더미를 보고 의아해했습니다. 그건 예전에 집안일을 돕던 상구 아재가 남몰래 해다 놓고 간 것이었습니다. 툇마루에는 잘 익은 감 몇 개가 놓여 있었지요. 글 공부하다 출출할 때 먹으라는 무언의 배려였습니다.
이런 것까지. 이 고마움을 어찌 다 갚아야 할지 모르겠구나.
그날 밤 호롱불 아래 생각에 잠긴 진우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혼자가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요.
사람은 마땅히 자신의 본분을 지켜야 한다. 그렇다면 나의 본분은 무엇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가 가장 잘하는 것은 공부였습니다.
이대로 포기한다면 나를 믿고 아껴주는 모든 사람들의 정성을 저버리는 것이다. 사내대장부가 어찌 고개를 들고 살겠는가?
공부를 포기하려 했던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동쪽 하늘이 밝아올 무렵 그는 굳게 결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과거 시험에 도전하리라.
이번에도 떨어진다면 살아서는 결코 이 마을로 돌아오지 않겠다.
다음 날 아침, 진우는 자신을 보고 아침을 차리려는 연화를 막아섰습니다.
아침은 차리지 않아도 된다, 연화야. 나는 이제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가려 한다.
그의 눈에는 이전과 다른 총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절망에 빠져있던 그에게 다시금 용기가 샘솟은 것이지요.
참으로 잘 생각하셨습니다. 선비님. 이제라도 용기를 내셨으니 참으로 장하십니다요.
너와 마을 사람들이 나를 위해 애써준 정성을 헛되이 할 수는 없지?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급제하여 돌아오겠다.
진우는 마을 사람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고 마침내 한양으로 향하는 길에 올랐습니다. 산 넘고 물 건너 마침내 도착한 한양은 언제 봐도 활기가 넘쳤습니다. 날이 어둑해질 무렵 숙소를 잡기 위해 한적한 골목으로 들어섰을 때였습니다.
이 무례한 자들아. 남의 물건을 탐하는 것이 대체 어느 나라 법도란 말이냐.
여인의 다급한 비명소리에 달려가 보니 불량배 몇몇이 한 처녀를 둘러싸고 보따리를 빼앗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 가더라도 그 보따리에 든 것은 놓고 가시지.
이것은 우리 주인 어르신의 병환에 쓸 귀한 약재다. 썩 물러가거라.
처녀가 악을 썼지만 장정들의 힘을 당해낼 수는 없었지요. 그때 진우가 나섰습니다.
이보시오. 멀쩡한 사내들이 여럿이서 아녀자 하나를 괴롭히다니 부끄러운 줄 아시오.
뭐라고? 이 호랑말코 같은 것이 어디서 나서느냐?
평생 글공부만 한 진우가 불량배들을 당해낼 리 만무했습니다. 그는 순식간에 붙잡혀 먼지가 나도록 얻어맞고 말았지요.
못 비키겠다. 차라리 날 죽이고 가거라.
진우는 불량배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졌습니다.
이놈, 생긴 건 허여멀건한데 제법 강단이 있구나. 됐다, 얘들아. 그만 풀어줘라.
그때 마침 처녀가 포졸들을 불러왔고 불량배들은 낄낄거리며 사라졌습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지만 다음엔 더 재미있을 게다. 그때까지 그 뼈다귀나 잘 간수하게, 시골 선비.
불량배들이 떠나자 진우는 그 자리에 털썩 쓰러졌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내가 살아있기는 한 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소이다.
후후. 방금 전에 그 용맹한 기세는 다 어디로 가셨습니까?
약골이 괜한 만용을 부린 것 같소. 이리 놀림이나 당할 줄 알았다면 얌전히 있을 것을.
아닙니다. 약골 주제. 정말 멋있으셨습니다.
처녀는 농을 하면서도 다친 진우를 부축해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비님. 저는 예조판서이신 최경석 대감 댁의 하녀, 단비라고 합니다.
사례라니 당치 않소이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오.
진우는 극구 사양했지만 단비의 고집에 못 이겨 결국 최경석 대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마당 정자에서 서책을 읽고 있던 최 대감은 단비에게 자초지종을 전해 듣고는 직접 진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참으로 고맙네. 젊은이, 하나뿐인 여종이 다치기라도 했다면 큰일 날 뻔했네. 모르는 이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기가 쉽지 않았을 터인데 그 용기가 참으로 가상하네. 그런데 이름이 어찌 되는가?
저는 안동에서 올라온 이진우라 하옵니다. 대과를 보러 온 길에 작은 도움을 드렸을 뿐입니다.
허, 눈두덩이 시퍼렇게 멍이 들었는데 작은 도움이라니? 자네, 보기보다 배포가 보통이 아니구먼.
그날 밤 최 대감은 진우와 저녁상을 함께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안동 땅에서 왔다고 했겠다. 그렇다면 혹시 이 아무개라는 자를 아는가? 내 젊은 시절 동기인데 어찌 지내는지 궁금해서 말일세.
인상착의를 들어보니 바로 진우의 돌아가신 아버님이 분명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제 아버님이십니다. 어찌 대감마님께서 제 아버지를 알고 계신지요?
뭐라고? 세상에, 그 친구 아들이 이리도 장성하였다니. 나는 자네 부친과 함께 수학하던 사이였네?
아버님께서는 벌써 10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런. 공무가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던 것이 이리 천추의 한이 되었구나. 이 또한 기이한 인연이니 과거를 볼 때까지 내 집에 머물게나.
그리하여 진우는 최 대감의 집에 머물며 과거 준비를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최 대감이 마당을 쓸고 있는 단비를 보며 말했습니다.
저 아이, 단비도 자네 부친과 인연이 있네? 어릴 적에 몸이 약한 여동생이 있었는데 요양차 시골로 보내야 했지?
그때 동생을 맡아준 이가 바로 자네 부친일세.
진우는 어릴 적 친남매처럼 자랐던 연화가 떠올랐습니다. 그러고 보니 연화는 어딘가 단비와 닮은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진우는 단비를 조용히 불러 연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제 동생이 살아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소. 다음번에 내가 고향에 내려갈 때 함께 가서 동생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그리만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며칠 뒤 최 대감의 부름을 받은 진우는 포도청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엔 얼마 전 그를 폭행했던 불량배들이 잡혀와 있었지요.
우리를 가로막던 그 비실이 선비 아니시오. 그렇게 맞고도 멀쩡히 걸어 다니는 걸 보니 생각보다 튼튼하시구려.
옥에 갇힌 꼴을 보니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구려. 이제 좀 후회가 되시오.
후회는 불량배 짓을 시작한 날부터 하루도 안 한 날이 없었소. 이제야 벌을 받게 되었으니 사내답게 받아들일 뿐이오.
진우는 비록 악당이었지만 어딘가 사내다움이 느껴지는 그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감, 저들이 충분히 반성하는 것 같으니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심이 어떻겠습니까?
진우의 부탁으로 불량배들은 풀려났고 두목은 눈시울을 붉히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고맙소이다, 선비님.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고 언젠가 반드시 갚겠소이다.
시간이 흘러 마침내 과거 시험날이 다가왔습니다. 진우가 시험장인 궐로 향하는데 웬 사내들이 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네 놈이 바로 최대감 댁에 빌붙어 사는 식객인가. 우리를 너무 원망 말게나. 최대감 쪽 사람이 과거를 보지 못하게 하라는 명이 있었으니.
최 대감의 정적들이 보낸 자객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짜고짜 진우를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사람 살리시오. 불쌍한 시골 선비 좀 살려주시오.
바로 그때였습니다.
아니, 못 본 사이에 또 얻어맞고 계십니까? 혹시 선비님은 맞는 것이 취미이신가 봅니다.
얼마 전 진우가 용서해준 바로 그 불량배들이었습니다.
선비님께 갚을 은혜가 있다고 했지요. 이 선비님을 때리고 싶거든 먼저 우리부터 꺾어보아라.
불량배들은 괴한들에게 덤벼들었고 그 틈을 타 진우는 무사히 시험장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동 때문에 시험장에 늦게 도착한 데다 정신이 없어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생각한 진우는 크게 낙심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도 틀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며칠 뒤 최 대감은 진우를 데리고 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편전 안에는 임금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대가 이진우인가? 그대는 이번 시험에서 가장 훌륭한 답안을 제출하여 장원급제를 하였노라.
너무 놀란 나머지 진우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며칠 후 진우는 단비와 함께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잃어버렸던 자매를 다시 만나게 해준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마침내 집에 도착한 진우는 큰 소리로 연화를 불렀습니다.
연화야, 다녀왔다. 어디 있느냐?
그러나 집안은 쥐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마당에 주저앉았을 때 장바구니를 든 연화가 대문으로 들어섰습니다.
선비님. 언니. 연화야.
두 자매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 동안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 연화야. 어릴 적 얼굴 그대로구나. 너무, 너무 보고 싶었다.
진우는 감격에 젖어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진우는 그간 한양에서 겪었던 기이한 일들을 두 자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정말 경사입니다. 시험 보러 가셨다가 임금님까지 뵙고 오시다니. 정말 대단하셔요, 선비님.
연화야, 너도 이제 우리와 함께 한양으로 가지 않겠느냐? 언니도 있고 나도 이제 자리를 잡았으니 우리 셋이 함께 지내자꾸나.
언니도 있고 선비님도 계신데 제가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도 이제 함께 살고 싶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 사람은 함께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길 어귀까지 나와 그들을 배웅해 주었지요. 따스한 햇살 아래 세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 길은 단순히 한양으로 향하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살아갈 새로운 가족의 미래를 향한 희망의 시작이었지요. 사람은 누군가의 손길에 기대어 일어서지만 그 따뜻함을 기억하고 다시 다른 이에게 나누어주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진우는 자신을 일으켜 세운 그 온기를